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의 교점의 x좌표가 알파 베타이다. 그랬을 때 알파 플러스 베타 더하기 알파 베타의 최소값을 구하라. 이차 함수와 직선의 위치관계에 대한 것, 즉 교점에 관한 거면 먼저 첫 번째는 두 함수를 뭐 해야 되겠다? 그렇지. 연립해야 되겠다라는 거야. 즉 x의 제곱 마이너스 2ax 더하기 a제곱, a제곱과 연결했을 때 4x 마이너스 2 이렇게 연립을 했을 때 얘의 두 근이 교점의 x좌표인 알파와 베타가 되는 그런 문제지. 자, x의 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4x 더하기 a제곱 플러스 2는 0의 형태가 될 거고요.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2a 플러스 4고요. 두 근의 곱은 a제곱 플러스 2의 형태가 되겠죠. 자, 알파 플러스 베타 더하기 알파 베타의 최소값이라고 했기 때문에 2a 플러스 4 더하기 a제곱 플러스 2의 형태가 될 거고, 그렇다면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6이라고 하는 이 알파 플러스 베타 더하기 알파 베타라는 함수는 y의 a에 관한 몇차 함수? 2차 함수라고 할 수 있다라는 얘기야. 맞아요? 자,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, 우리가 아래로 볼록이니까 꼭지점에서 무조건 최소값 가질까? 라는 건 아니란 얘기야. 왜? 우선 얘네들이 두 근이 무조건 생기는 건 아니잖아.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가질 조건은 판별식 D 5가 0보다 크거나 같다입니다. 2차 방정식이나 2차 함수에서 조심해줘야 될 거는 서로 다른이란 말이 없으면 중근을 가질 수도 있는 거야, 얘들아. 그래서 판별식 D4가 실근을 갖는다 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야 되겠지. 그럼 우선 판별식 D4를 해주면 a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가 0보다 크거나 같다. 즉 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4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거나 같다. 즉 4a 더하기 2가 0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a의 범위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인다는 얘기야. 자, 그렇다면 표준형 구해볼까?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 더하기 5의 형태니까 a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5가 될 거고요. 아래로 볼록인 함수에서 대칭축 A가 마이너스 1이거든. 그러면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얘기는 이쪽에 있어야 될 테고요. 실질적으로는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만 그려지겠지. 그러니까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최소값이 5가 아니라, 즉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최소값 여기다 대입해준 2분의 1의 제곱 플러스 5, 즉 4분의 21이 바로 최소값이 되는 문제라는 얘기야. 범위 구해야 된다라는 거. 이 문제에서의 키는 바로 요 부분인 거지. 판별식을 이용해서, 이 문제의 키는 판별식을 이용해서 A의 범위를 구해놔야지만 답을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이해갑니까?